자, 핑크 진행할게요. 핑크. 오오오. 자, 좁으면 좀 앞으로 나오셔도 되니까. 오이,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오. 아, nice. <laughs> 아, good keep, good keep. 아, 잘 책임져줬어요. Nice, nice, nice.
오케이, 상아 콜 좋아.
오. 네, 잘 막았고, 패스 good. Nice. Good 마무리. 자, 중앙에서 경기 진행할게요. 자, 아직 시합 초반이요. Good. Nice. 잘 끊어냈고.
발밑에다가.
오케이, 수고.
뒤로 패스 웬만하면 하지 말죠.
오, 잘 봤네. Nice, nice, nice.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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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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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다음 아웃 되면 킵 교대할게요. Blue. 자, blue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 Blue 골키퍼 교대할게요. 자, blue 킵 다음 번호 들어가 주시면 돼요. 자, 6번, 6번.
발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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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밑. 다시 한번, 다시.
오. <laughs> 네, 내렸다 진행할게, 내렸다가. 네, 플레이, 플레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봐야 돼, 8번. 천천히, 천천히. 뒤로 뛴다, 하나.
자, 그대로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콩 미끄럽다, 여기.
아, 그. 자, 중앙에서 진행할게요. 네, 플레이, 플레이.
네, 바로 가자, 가자, 가자.
네, 까지 좋아요.
돌아대. 받아주고 가.
아, 나이스 압박, 나이스 압박.
오.
<laughs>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좋다. 아, 패스 good. Nice 패스, 나이스 패스. 아, 움직임 좋았어요. 움직임 좋았어요. 자, 블루 진행할게요. 자, 잘했다. 자, 까비, 까비. 자, 블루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블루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 블루 골키퍼 교대하고. 자, 다음 7번. 네, 플레이, 플레이.
한 명 땡겨, 한 명 땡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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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돌려도 돼. 자, 해. 다시 해. 아이고, 늦어, 늦어.
아이, 자, 나이스 골. 자, 중앙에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예, 플레이, 플레이. 어?
자기네들이 빼고 밥을 먹고 이래도 어쩔 수 없어.
자, 종료 3분 남았습니다. 3분. 아, 나이스. 자, 코너킥 진행할게요. 자, 다음 아웃되면 블루 킵 교대할게요. 다음 아웃되면. 우. 아이, 그렇죠. 자, 블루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블루 골키퍼 교대할게요. 네, 종료 2분 남았습니다. 2분. 까비, 까비. 오, 나이스 골. 자, 중앙에서 경기 진행할게요. 네, 플레이하겠습니다.
오케이, 패스 좋고. 자, good 슛, good 슛, good 슛. 좋았어요, 좋았어요. 자, 종료 1분 나왔습니다. 1분. 네, 1분, 1분, 1분. 예, 잘 먹고. 어이구, 튀겼다. 자, 잘 지켜냈고, 잘 지켜냈고.
아, 뺏겨.
자, 핑크 진행할게요, 핑크. 오케이, 사이드 잘 줬고. 자, 굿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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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슛.
이거 죄송합니다.
어휴. 오. <laughs> 오이. 아, 나이스 게임. 아, nice game, nice game, nice game. 자, 핑크 진행할게요. 자, 마지막 공격 진행하겠습니다. 마지막 공격.
2번이, go go go.
아웃되면 쿼터 종료할게요. 됐다. 아, 쿼터 종료할게요.